필라테스가 휴가였다가 오랜만에 오랜만에 수업했어요. 아, 하품이 계속 나오네.
월요일 피티 오늘 하체를 조졌거든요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
그러고 나서 저녁에 필테 왔습니다.
필테는 진짜 또 다른 힘듦이에요. 와, 저 평온한 표정으로 어떻게 다들 하시는지. 저는 하품 계속 나와요. 아, 힘들어.
쪼이고 버티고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
졸라 힘들어. 필테는 해도 해도 아, 힘드네. 왜 나는 버티는 게 안 될까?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필라테스가 저만큼 인상 써서 하는 건 맞아요.
팔로 내 몸을 감싸라는데 팔이 짧고 <laughs> 굵다.
나 하느라 다른 사람 표정들은 못 봤는데 곡소리는 나던데 다들 저런 표정으로 하겠지. 나도 핫바디 언니들처럼 좀 우아하게 하고 싶었는데 우아랑은 거리가 멀어. <laughs> 달달달달. 아니, 탈곡기세요? 달달달달달달달. 저 배에 둘러진 저 대형 튜브 저걸 좀 제거하고 싶다. 아, 굵어도 너무 굵네.
필라테스에서 흉통이 작아질 수만 있다면 열심히 해봅니다. 배 봐라 저거. 아, 아라베스크 하고 버티세요. 네. 필라테스가 땀을 저렇게 흘리는 운동 맞습니까? 제가 사실 굉장히 유연한 돼지인데 아, 이거 쉽지 않아요. 필라테스. 아니, 저 엑스라지 그 표시는 왜 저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? 오늘 하루도 해냈습니다. 와.